안녕하세요. 우리 삶의 지혜와 통찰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에 따라 옳은 길을 선택하고 그 선택에 확신을 갖고 싶어하는 것은 어쩌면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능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신념은 우리가 의도적이고 목적 있는 삶을 살아가는데 든든한 등대가 되어주기도 하죠. 하지만 이 옳음에 대한 추구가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특히 자기 자신에게만 몰두하는 나르시시스트를 만났을 때 어떻게 변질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나르시시스트들이 옳고 그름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극단적으로 다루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건강한 중심을 잡을 수 있을지 깊이 탐색해보고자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옳고 그름의 문제에 있어 매우 불안정하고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맺습니다. 이들은 주로 두 가지 극단적인 형태로 나타나곤 합니다. 첫 번째 극단은 바로 독단적인 유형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생각이 곧 세상의 유일한 진리라고 믿습니다. 내 말이 맞아. 토달지 마. 이걸로 끝. 아마 주변에서 이런 유형의 사람을 겪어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들은 마치 우리가 흔히 말하는 권위적인 꼰대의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이런 나르시시스트들은 통제에 대한 욕구가 비정상적으로 높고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은 현저히 낮습니다. 반드시 자신이 우위에 서야만 직성이 풀리죠. 모든 것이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그들의 말과 행동은 타협의 여지가 없는 명령이 됩니다. 그들에게 다른 의견이란 존재하지 않으며 반대 의견은 곧 자신에 대한 공격이자 거부로 받아들여집니다. 혹시라도 당신이 그들의 생각에 동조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당신을 벌주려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업무 일정을 관리하거나 돈을 쓰거나 심지어 집안일을 하는 아주 사소한 방식에 있어서도 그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내가 있으니 다행인 줄 알아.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 그들은 자신의 방식을 강압적으로 당신에게 주입하려고 하죠. 가족 모임이나 사회적 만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알아서 다 지시할 테니 당신들은 따르기만 해. 마음에 안 들어도 어쩔 수 없어. 아이들을 훈육할 때도 이런 나르시시스트 부모는 극도로 엄격하고 가혹한 모습을 보입니다.
아이의 감정이나 생각보다는 무조건적인 복종을 최우선 가치로 내세우며 권위적인 태도를 고수합니다. 심지어 종교적 신념이나 정치적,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도 그들의 태도는 똑같습니다. 자신의 신념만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믿으며 자신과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적대시하고 문제 있는 사람으로 낙인 찍습니다. 이들에게 당신의 다름은 곧 틀림이며 자신을 향한 거부로 해석될 뿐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정반대의 극단에 서 있는 나르시시스트도 있습니다. 바로 반항적인 유형입니다. 이들은 누구도 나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어 라고 외칩니다. 사회적 규범이나 일반적인 상식에 따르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죠. 나는 누구에게도 길들여지지 않아. 나는 나만의 길을 갈 뿐이야. 당신이 싫어하든 말든 그건 내 알바 아니지, 이런 태도로 일관합니다. 물론 타인의 부당한 통제나 맹목적인 독단에 저항하는 것 자체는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누구도 새장 속에 갇힌 것처럼 강요된 삶을 살고 싶지는 않으니까요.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들은 이 저항마저도 극단으로 끌고 갑니다. 이 유형의 나르시시스트들은 규칙을 어기고 예측 불가능하게 행동하는 것에서 오히려 자부심을 느낍니다. 나라는 사람은 물음표로 가득한 존재야. 예측 가능한 건 재미없잖아. 그들은 자신의 행동이 미래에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과정에서 타인이 겪게 될 고통이나 혼란에 대해서는 조금도 신경 쓰지 않죠. 오직 나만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더 나은 협력과 조화를 위해 우리 좀 더 마음을 열고 소통해요 라고 제안한다면 그들은 비웃으며 이렇게 말할 겁니다. 사람 잘못 골랐어. 나는 누구에게도 맞출 생각 없으니까. 그들은 팀의 일원이 되기를 거부하고 자신의 반항적인 태도가 만들어내는 혼돈 속에서 만족을 느낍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반전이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 함께 살아본 많은 분들에게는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바로 어떤 나르시시스트들은 이 두 가지 극단의 최악의 모습만을 쏙쏙 골라 한 사람 안에 모두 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극도로 엄격하고 독단적으로 옳음을 강요하던 사람이 정작 자신의 이익이나 기분에 따라서는 언제 그랬냐는 듯 규칙을 어기고 속임수를 씁니다.
그리고는 다시 태연하게 옳음을 설파하는 자리로 돌아가죠. 자기 자신 안에서조차 모순덩어리인 셈입니다. 반대로 누구의 말도 듣지 않겠다던 반항아 유형의 나르시시스트 역시 자신만의 비상식적인 기준을 타인에게 강요하며 또 다른 형태의 독재자가 되기도 합니다. 결국 그들은 자신이 그토록 저항한다고 주장했던 바로 그 모습, 즉 통제하고 강요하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모습들, 혹은 이 둘이 혼합된 모순적인 모습들에는 몇 가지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그들의 내면에는 거짓된 자아가 굳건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미성숙한 부분, 즉 그림자 자아를 들여다보기를 거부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완벽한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애쓰며 자신이 진짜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누구에게도 들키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또한 그들은 자신만의 대체 현실 속에서 살아갑니다. 당신이 상식적인 대화를 시도하려고 하면 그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기적의 논리로 자신을 방어할 것입니다. 그들의 세계에서는 진실성이나 성실함 같은 가치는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유동적인 것입니다. 사랑, 존중, 명예와 같은 고귀한 가치들은 찾아보기 힘들며 설령 그런 모습을 잠시 보여준다 하더라도 그것은 철저히 조건부일 뿐 내면에서 우러나온 진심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뒤틀린 옳고 그름의 극단을 마주하며 우리 자신은 어떻게 건강하고 성숙한 길을 찾아 나아갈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그 길은 존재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겸손, 성숙, 인내, 그리고 타인에 대한 관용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방식으로 옳음에 접근하기 위해 우리는 몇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관계는 경쟁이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승자와 패자를 가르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기고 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은 이 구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누군가를 이겨서 얻는 것이 고작 우월감이나 지배할 권리라면 우리는 그 길을 선택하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 경청을 최우선으로 두어야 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경청하는 것이 곧 자신의 신념을 포기하는 것이라고 오해한다는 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신념을 굳건히 지키면서도 상대방의 말을 진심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상대를 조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 사람은 왜 나와 다르게 생각할까? 그 내면에는 어떤 필요와 욕구가 있을까? 를 순수하게 이해하기 위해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서로의 다름 속에서도 공통점을 찾으려 노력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생각에 동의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함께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 있을 겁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 질문을 통해 우리는 불필요한 적대감을 줄이고 연결의 다리를 놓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삶의 더 높은 차원의 가치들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사랑, 존중, 인간의 존엄성, 품위, 친절, 그리고 갈등의 순간에 발휘하는 자기 절제와 같은 가치들 말입니다. 어쩌면 옳음 그 자체가 인생의 궁극적인 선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최고의 옳음은 바로 사랑입니다. 흑백 논리처럼 명확하게 나뉘지 않는 복잡하고 다정한 가치 말입니다. 만약 나의 옳음에 대한 집착이 타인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방해한다면 저는 이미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거나 주변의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긍정적인 영향력을 함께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또 다른 이에게는 내면의 평화를 찾는 소중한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지혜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는 진실성을 지키면서도 동시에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각 속에서 이 두 가지는 얼마든지 공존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아마 당신과 함께 평화의 공간으로 들어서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당신은 혼자서라도 그 고요하고 평화로운 내면의 공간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진정한 당신 자신을 만날 수